이번 시간에는 제65강으로 급수 설비 중에서 펌프에 대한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프는 크게 나눌 때 왕복동 펌프와 왕복운동이나 왕복동 펌프와 회전 펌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왕복동 펌프는 전부 왕복운동을 하다 보니까 대표적인 것이 피스톤 펌프, 플런저 펌프, 워싱턴 펌프 이 세 가지가 여기에 해당되는데, 피스톤 펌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옛날에 사용한 이런 펌프들이 피스톤 펌프의 종류입니다. 아직도 시골 과수원 같은 데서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물 한 바가지 붓고 눌렀다 놨다 눌렀다 놨다 해서 물을 푸는 이런 펌프를 피스톤 펌프라 그래요. 그래서 급수용으로 사용하는 것이다. 두 번째, 플런저 펌프. 플런저 펌프는 이런 것은 어떤 이런 곳에다가 한쪽으로 물이 들어오게 만들고 여기다가 이렇게 돼서 한쪽으로 밀어내. 한쪽으로 물이 이렇게 들어오게 해서 이렇게 쭉 밀면 쫙 나와버리겠죠. 그래서 국부적으로 고압을 필요로 하는 곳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펌프를 갖다가 이걸 고압용으로 사용하는 걸 플런저 펌프라 그래. 세 번째, 워싱턴 펌프는 보일러의 증기압으로 해서 급수하는 펌프를 갖다가 워싱턴 펌프라 그래요. 그래서 이 왕복동 펌프는 이런 급수압 변동도 많이 일어나고 수량 조절도 어렵기 때문에 이런 양정이 작고 양정이 클 때, 이럴 때 많이 사용합니다. 효율도 많이 떨어져요. 이런 것들은. 두 번째, 회전 펌프예요. 회전 펌프는 그렇지 않죠. 회전 펌프는 이건 양수량 조절도 쉽고 발브가 없다 보니까 이런 것은 전부 회전 운동이다 보니까 고속 운전에서 사용할 수 있고 양수량 조절도 쉽고 그래서 고양정, 저양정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회전 펌프예요. 회전 펌프는. 그래서 회전 펌프를 원심력 펌프 또는 압권 펌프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하나씩 보면은 첫 번째로다가 볼류트 펌프예요. 볼류트 펌프. 볼류트 펌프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이런 펌프들은 다 볼류트 펌프인데 이런 것들이 볼류트 펌프입니다. 이런 펌프들은. 안에 보면 펌프 안에 전부 날개가 붙었어요. 날개. 임펠러가 붙었어요. 날개가. 그 임펠러가 붙어서 임펠러의 힘을 해서 원심력으로다가 그래서 공급을 하는데, 우리 볼류트 펌프는 급탕 같은 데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급탕. 급탕이라든지 급수용으로 일반적으로 사용해요. 두 번째, 터빈 펌프. 터빈 펌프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펌프들 중에 하나가 터빈 펌프인데, 터빈 펌프는 그래서 저양정에 사용한다든지 다단, 하나 쓰는 건 단단 터빈 펌프 같은 저양정, 다단 터빈 펌프 같은 건 고양정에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다. 세 번째, 보어홀 펌프가 있는데, 보어홀 펌프는 깊은 우물에 사용하는 겁니다. 깊은 우물에. 그래서 보어홀 펌프 같은 것들은 그래서 모타는 지상에 두고 펌프만 물속에 담가 놓다 보니까 축으로 해서 돌려주다 보니까 이거는 고장이 많이 나요. 수리도 어렵고. 다섯 번째, 나인 펌프가 있는데, 나인